안녕하세요. 삼십 년 경력의 실전투자 슈퍼개미 윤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가, 간단하게 제 소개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백억 규모의 주식 자산을 운영하고 있으면서 돈은 이미 벌 만큼 벌었고 현재는 조기 은퇴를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식 관련 영상을 촬영하는 것은 저 같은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침이 위함이고요. 이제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고자 현재는 주식 유튜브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박셀바이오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구월 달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팔월에 무료 추천주 유틸렉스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매수가가 오천이백 원 이하로 드렸다. 그리고 현재 보시게 되면 유틸렉스가 팔십이 퍼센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팔십 퍼센트가 넘는, 어, 수익 중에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것이죠. 자, 혹시라도 팔월 달에 유틸렉스 종목 놓치신 분들을 위해 가지고 제가 구월 달에 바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한 종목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구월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이 종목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라고 하면 어, 유틸렉스 종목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력 매집주라고 하는 부분 많이 들어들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 세력들 사이에서도 크기가 있습니다. 큰 세력이 있고 조금 작은 세력들이 있, 있죠. 하지만 제가 준비한 이 종목에는 바로 이 메이저 세력이 붙은 종목입니다. 이 메이저 세력들은요, 최근에 매집을 끝마쳤고 구월 중에는 무조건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상단에 제 연락처가 보이시나요? 공일공 이사팔구 오사칠구로 어, 숫자 일 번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구월 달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니까요, 크게 부담을 가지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하는 부분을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월 달에 유틸렉스 종목 놓치신 분들 구월 달에 급등할 종목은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 여기 위에, 어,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팔구 오사칠구로 어, 문자 일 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선물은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박셀바이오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셀바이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 박셀바이오가 어떤 기업이냐라고 물어봤을 때 바로 이 면역, 어, 항암 치료제를, 어, 개발하고 있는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박셀이 지금 보시게 되면 그래도 이 현재 이 면역 항암 치료제, 어, 면역 항암 치료제 중에서는 이 임상의, 어, 속도가 가장 빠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 박셀에 거는 기대가 상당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박셀바이오는 간암에 대해서 현재 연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 것이죠. 또한 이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 면역항암 치료제를 개발하는 회사들 중에서 임상이 가장 빠르기 때문에, 어, 상용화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회사가 바로 이 박셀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이 항암 치료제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아실 필요가 있는데요. 어, 일 차적으로 우선은 이 항암 치료제라고 물어본다라고 했을 때, 자, 하악, 어, 하악, 그 다음에 항암 치료제가 우선은 존재를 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걸 쓰다가 보시게 되면, 자, 부작용이 너무 심하다라고 하는, 어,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됐었죠. 이, 이거 같은 경우에는 환자들이 가장, 어, 무서워하는, 자, 무서워, 어, 무서워하는 치료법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차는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어, 이 차로 나온 게 바로 이 표적 항암, 어, 표적 항암 치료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표적 항암 치료제가 뭐냐? 바로 이, 어, 이게 상당히 좋은 기술인데요. 암세포만, 암세포만 저격하는 기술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화학 항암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이 우리가 알고 있었던 이 정상적인 세포들 있죠. 이 세포들까지도 죽이는 치료법이기 때문에 부작용이 심할 수밖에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환자들이 가장 무서워할 수밖에 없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 표적항암제 관련해 가지고 가장 이 유명한 회사가 바로 에이치엘비 들어보셨나요? 어, 이 회사가 하고 있는 게 바로 표적항암제죠. 지금은 이렇게 바뀌었죠. 에이치엘비가 이렇게 바뀌었고, 그리고, 어, 헬릭스믹스 혹시 들어보셨나요? 역시나 표적항암제 쪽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넥신, 어, 표적항암제고요. 그 다음에 셀리버리, 어, 역시나 마찬가지 표적항암제 쪽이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 등으로 하겠습니다. 다른 회사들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삼 차로 나온 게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현재 박셀이 하고 있는, 자, 면역, 어, 세포치료제, 어, 면역, 어, 항암 어, 면역항암, 어, 세포치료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왜 나왔을까라고 물어봤을 때, 자, 이 차가 가지는 단점이 하나가 있죠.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어, 바로 이거는 이제 다, 대, 다른 부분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어, 문제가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바로 이 몸에, 어, 내성이, 어, 대, 내성이 생긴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 몸에 내성이 계속해서 생기게 되면 결국에는 더 독한 약을 쓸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자, 이런 부분도 어떻게 극복할 수 없을까, 어, 라는 생각에서 이 면역항암 세포치료제가 개발이 된 겁니다. 현재 완전히 상용화까지는 자, 상용화까지는, 어, 시간이 걸린다라고 하는 부분이 존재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면역항암 세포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시장의 규모가 커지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이 면역항암 세포치료제로, 어, 갈 수밖에 없겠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면역항암 세포제를, 어, 세포치료제를 하는 회사가 바로 박셀바이오죠. 박셀바이오. 그 두 번째는 셀리드 들어보셨나요? 자, 그리고 혹시 젠백스라고 하는 종목 들어보셨나요? 면역항암 치료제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거 외에도 현재 제넥신, 어, 제넥신 같은 회사는 지금 현재 표적항암제에서 다시 이 면역항암제까지도 지금 개발하려고 지금 이쪽으로 좀 알아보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어, 네오이뮨텍이라고 하는 요 종목 들어보셨나요? 이 종목도 현재 면역항암 세포치료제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면역항암하고는 조금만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어, A, 어, 에이비엘 바이오라고 하는 종목이 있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이중항체인데 면역항암하고도 연관이 아예 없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없, 어, 말씀드릴 수는 없는 이런 종목들이 지금 현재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이 중에서 현재, 어, 박셀바이오가 왜 주목을 받고 이 종목이 왜 뭐 먼저 움직이고 왜 먼저, 어, 반응을 하는가라고 물어봤을 때 이 박셀바이오가 현재 임상이 제일 빠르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으로 임상이 빠른 회사가 셀리드입니다. 셀리드. 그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박셀바이오에 대해 가지고는 우리가 거는 기대가 상당히 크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는 것이죠. 자, 박셀바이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기술특례 상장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 종목은 적자가 나와도 문제가 될 부분이 전혀 없었다. 그렇게, 어, 보실 수도 있다. 라고, 어, 라는 부분이, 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종목에 대해서는 우리가 계속해서, 어, 주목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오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죠. 근데 이 종목도 사실은 크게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이 맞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개인들이 손실이 나는 데는 바로 전략과 전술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전술과 전략을 제대로 세우셨다라고 하면 아마 지금 떨어졌더라도 수익이신 분이 상당할 것이다. 왜냐? 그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산다는 것이죠. 또는 어, 여기서 놓쳤네? 그럼 여기서 샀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먹기 위해서 이 구간에서 매수를 했던 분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사실에 우리는 주목을 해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항상 이런 자리에서 삽니다. 십만 원 갔으니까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가겠지 하고 거의 개인들은 꼭 여기서 산다라는 게 문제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손실이 나는 겁니다. 이렇게 욕심을 조금 부렸던 것이죠. 살려면 그래도 아, 요 상승을 보고 아, 조금 놓쳤네. 그러면 이 자리에서도 공략해볼까. 이 중에서 요, 요 자리에서만 공략했어도 이 정도 떨어졌는 건 아무것도 아니다. 사실은 이렇게 어, 말씀을 하셔도 되는 부분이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 박셀바이오에 대해 가지고 전략과 전술을 어떻게 세워야 되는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 이 전략과 전술에 대해 가지고 제가 어, 준비를 해왔죠. 이 준비를 해왔는데 자, 이거를 어, 모든 이 전략과 전술에 대해 가지고 디테일이 좀 들어갑니다. 이 디테일을 한 번에 설명하기 힘들기 때문에 어, 제가 이 공일공 이사팔구 오사칠구로 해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문자 어, 주시는 분들에 한해 가지고 디테일, 어, 디테일한 이 전략과 전술, 그리고 박셀바이오가 매수를 했을 때 어, 목표가가 얼마까지 갈까, 그리고 박셀바이오가 현재 하고 있는 파이프라인의, 어, 파이프라인의 자료들, 그동안 이 박셀바이오가 만들었던 아이알 자료들에 대한 이 자료까지도 제가 어, 박셀바이오, 뭐, 박셀바이오 일 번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 가지고 제가 어, 연락을 다 드리고요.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제가 이 자료들 다 넘겨 드리겠습니다. 더군다나 선물까지 어, 드리겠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이사팔구 오사칠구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혹 무료 추천주만 원하시는 분들은요, 구월달에 나올 이 무료 추천주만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고, 아니다, 나는 박셀바이오에 대한 자료까지 받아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이사팔구 오사칠구로 박셀바이오 일 번으로 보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 좋아요와 구독, 어, 다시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